마지막으로 출발대로 진입하면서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를 800m 제주 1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8번 전현주 기수의 금지옥엽과 안쪽에서는 5번 오라도끼, 외곽으로 10번 포이지교가 앞서 나오면서 5번, 8번 두 마리가 먼저 크게 앞섭니다. 인코스 2번 서머루, 바깥쪽 3번 용천비상과 함께 두 마리 말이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2번 서머루, 바깥쪽에서는 5번 오라도끼가 2위권 밀려있고 순식간에 3위로 전락한 3번 용천비상과 그 뒤를 10번 포이지교, 격차는 3마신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 방금냄새 2번 서머루가 먼저 앞섭니다. 바깥쪽 5번 오라도끼, 김준호 기수와 함께 두 마리 말이 어깨 나란히 한 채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5번 오라도끼와 인코스 2번 서머루, 최고 기록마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용천비상과 그 뒤를 5번 오라도끼가 추격하면서 5번, 2번 두 마리의 접전, 외곽 쪽 10번 포이지교가 근소하게 3위권, 안쪽 3번 용천비상과 맞섰습니다. 외곽에서 8번 금지옥엽, 이번 경주 관심마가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 선두 5번 오라도끼, 안쪽 2번 서머루 팽팽한 선두권 접전, 3위권에 10번 포이지교, 순식간에 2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릴 듯 안쪽 2번마가 3위로 5번, 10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5번 오라도끼 직선주로 탄력적인 걸음으로